자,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Limper는 한 명 hijack에서 jacks full open합니다. Middle 한 집 call flop은 ten high 보드 쉬운 combat입니다. 상대 call하고 턴에는 불편한 에이스가 떨어지네요. 저는 pot control을 하기 위해 check good합니다. River blank 상대 또 check이 나오네요. 에이스는 없다고 판단 value bet합니다. 상대 ten 맞고 call 주네요. 감사합니다. Middle에서 airline 바로 앞에서 chip leader full open 해주네요. 전 hand를 숨기기 위해 call만 합니다. Flop은 아주 드라이하고 draw가 없는 편한 보드네요. 상대 약한 쿼터 combat이 나와서 다시 call만. 턴 blank 상대 체크를 하네요. 킹이 있던 없던 크게 상관없죠. 저는 value bet합니다. 상대 또 call만 river는 blank가 떨어지면서 더 안전해졌습니다. 저는 K가 없어도 call을 줄 만큼의 bet 사이즈를 사용합니다. 상대 kicker가 약해서 pot control 했네요. 건자리 잭마담 suited limp call합니다. Middle에서 half open 버튼 call 저도 call flop은 second nut보가 걸렸네요. 오픈집 half combat 버튼 snap call 저도 call을 합니다. 턴에 바로 flush가 made 되면서 체크으로 숨었습니다. 오픈집 check하고 버튼서 half bet이 나오네요. 전 다시 call만 합니다. River에 상대가 check good을 할 수가 있어서 얼마 안 남은 stack 넣으라고 먼저 베팅했습니다. 상대도 flush였네요. 고마워요. 앞에 limper가 없고 전 middle에서 A4 suited로 limp call합니다.
Big bull에서 오픈 금액이 full betting에 가깝네요. 스틸성이라 판단 call합니다. 운이 좋게 사트립스가 걸렸네요. 와, run 좋은데요. 말하자마자 top pair가 쫑나면서 찜찜한 second full house가 됩니다. 근데 이상하게 상대 hand range에는 8이 있기가 어려운데.
어디서 구라를 치나요?
건자리 full open 다 죽고 저는 big bull에서 ten pocket 죽기엔 overfold고 call만 합니다. 전 bottom set을 맞췄지만 보드가 너무 젖어서 donk bet을 합니다. 턴에 또 베팅을 하니 상대 reroll 나오네요. 두 개 맞거나 맞고 draw 같아 보여요. 상대 턴에 2피가 돼서 밀어 넣었네요. 히읗히읗히읗. Limper가 3명 버튼에서 스틸성 오픈이 나오는데 저는 에이스잭 suited로 call만 하기엔 포지션도 없고 iso를 선택합니다. 상대 reroll 나오네요. 사실 좋아야 5대5고 거의 제가 지고 있겠지만 저도 왜 넣었는지 모르겠어요. Wow, 이런 lucky 비키. 건자리 full open이고 stack도 적어서 저는 컷오프 jacks로 call만 합니다. Flop은 킹쫑 보드에 뽀플이 있는 보드네요. 앞에 두 명 다 체크, 저는 주도권을 뺏기 위해 bet을 합니다. 오픈집도 아니고 call집에서 reroll이 나오네요. 금액도 크지 않고 draw거나 ten 맞은 카드 같아 보여요. 상대 one over 넛보였네요. 감사합니다.